예, 반갑습니다. 필리핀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적용 선교사입니다. 마지막 강의 피곤하시죠? 자, 우리 세대에 이룰 세계복음화. 당대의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막중한 사명을 갖고 있는데요. 이 얼굴로는 당대의 세계복음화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잠시 저와 함께 정말 세계복음화를 이룰 수 있는 얼굴로 변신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얼굴에 대시고 저를 따라 하세요. 얼굴을 완전히 피는 겁니다. 꽃이 피도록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펴져야 돼요. 필 때에 그냥 손만 펴지는 게 아니고 이 근육이 웃음까지, 그래서 꽃이 살랑살랑 안 하신 분이 많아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세계 복음화를 이룰 얼굴로 변신입니다. 자, 예, 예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세계 복음화 당대에 이루겠습니다. 아멘. 당신은 우리 세대에 이룰 세계 복음화라는 말을 들을 때 어떤 마음과 생각이 듭니까? 흥분이 되고 기대가 되고 감사합니까? 아니면 그 일을 내가 이루는 주인공이 되고 우리 교회가 이룰 수 있다는 특권 때문에 가슴이 뜨겁습니까? 아니면 그 일이 될 줄은 알지만 우리 세대에 이루어질까요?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지요. 왜냐하면 갈수록 살기 좋은 세상인데 우리 시대의 복음화, 주님의 재림 그런 걸 말해 못합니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된다고 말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된다면 오늘 우리 주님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종들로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 오시옵소서. 지금 이 시대에 오늘 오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주의 오심을 준비하고 섬기는 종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 세대에 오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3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전의 인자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오늘 이 땅에 오시기를 열망하고 주님을 기다리며 고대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구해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 9장 1절에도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 3장 30절에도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약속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일이 되어지는 한 주님이 이 시대에 오는 것 또한 약속하셨기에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주님의 재림하심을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우리 시대에 복음화를 이루어야 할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세대에 오신다고 믿는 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전도자 바울은 당대에 오실 주님을 앙망하였기 때문에 자신의 옷을 향해 다름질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일과 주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19장 21절에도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실제로 로마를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20절에서 31절도 형제들아 우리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 진 고로 이후부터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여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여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8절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베드로 후서 3장 8절에서 13절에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들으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자, 이제 세 번째로 우리 세대에 우리 손으로 이룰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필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재림의 언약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에서 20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재림의 언약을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 시대에 우리 손으로 세계 복음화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일 두 번째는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것으로, 우리의 아는 것으로, 우리의 똑똑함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이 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안에 오셔서 당신이 부여받은 사명을 우리와 함께 이루어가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신 이 말씀대로 권능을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세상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주님 우리에게 지상 명령 주셨는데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떻게 우리 세대에 우리 손으로 세계 복음화를 이룰 것인가? 첫째는 성경의 복음을 갖고 살고 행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성경의 복음 없이 우리 시대의 세계 복음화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얼마나 성경의 복음을 잘 이해하고 그 말씀대로 살고 행하느냐, 우리의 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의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미 구원받았다. 칭의의 구원입니다. 또 세상에서 구원을 이루는 매일의 삶이 이루어져야 한다. 그래서 성화의 구원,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심으로 온전히 이루어지는 영화의 구원을 성경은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오늘날 우리 목회자들이, 선교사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뭔가 하면 이걸 따로따로 분리시켜 놓았다는 거죠. 칭의는 칭의대로, 성화는 성화대로, 영화는 영화대로. 그렇기 때문에 칭의의 구원은 구원파 것이 됐고, 성화의 구원은 율법주의자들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 그렇게 말하게 되고, 영화의 구원은 신천지 것이 돼서 정말로 복음에 대한 진정한 이해를 못하게 만드는 그런 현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네가 구원받았냐? 자녀가 되었다. 자녀 되었으면 자라야 한다. 자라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신부되어서 주님을 영접해 맞이해야 된다. 재림의 주님을 맞이해야 된다. 이것이 복음인데 이것을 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파에 빠지고 율법주의의 설교가 핵심이 되고 재림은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 되어서 오늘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야 할 우리가 관심이 없는, 그냥 우리의 교회만 잘 되면, 우리의 교회만 복받으면 그것으로 만족이다. 그런 엉터리 복음, 다른 복음이 판을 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칭의 구원은 주님께서 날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내 죄를 해결함으로 구원 얻은 구원, 이미 구원 얻었습니다. 그러나 끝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날마다 자기 십자가 가지고 주님을 따름으로 삶의 문제를 해결하며 주의 구원을 이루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 되어 내가 믿는 예수가 내 삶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여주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영화로운 구원을 얻기 위하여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 날마다 단장하고 주님 복음 앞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삶을 살지 않는 한 세계 복음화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복음을 더 분명하게 선명하게 우리 자신들이 깨닫고 알고 믿고 따라야 할 줄로 압니다.
이 구원의 복음은 항상 함께 이 얘기 돼야지, 칭의 구원 따로, 성화 구원 따로, 영화 구원 따로 이렇게 해서는 복음화 이룰 수 없습니다. 칭의 구원은 내 마음에서 시작됐고 성화의 구원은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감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올 때 영화로운 구원은 모든 나라, 모든 백성, 모든 민족, 잠자는 자들 다 깨어나서 주님이 이루시는 그날, 주님을 맞이하는 그날의 구원을 우리가 열망하면서 오늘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을 준비하는 복음화의 주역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자녀가 확실하다면 세상에서 자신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삶으로 드러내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내가 믿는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보라, 그렇게 증거하고 그렇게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오늘 오실 것을 열망하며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시대에 복음화를 이루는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계 복음화 어떻게 이룰 것인가? 성경의 전도를 통해서 성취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골로새서 4장 3절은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마태복음 24장 14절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말씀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시대의 복음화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소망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가장 귀한 축복입니다. 이 복을 우리 당대에 실현하고 이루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 평생을 행복하게 잘 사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루를 잘 살면 평생을 잘 살 수 있는 것 같이 오늘 이 시대에 세계 복음화를 어떻게 이룰 것인가 하면 한 사람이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일로만 가능한 줄로 압니다. 한 마리 잃은 양을 찾아서 한 목자가 한 마리 잃은 양을 찾아 하나님의 천국의 목장 안으로 들어오게 할 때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유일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가야 하지만 길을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는 것부터 시작하지 않는 한 세계 복음화의 소원은, 꿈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정말 내게 소중한 한 사람, VIP, 하나님, 이 소중한 영혼 지옥에 보낼 수 없습니다. 지옥에 보낼 수 없습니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나의 남편, 나의 아내, 나의 형제, 친구, 이웃 한 사람, 그 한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인도하는 이 일로부터 우리의 주님이 약속하신 세계복음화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지만 우리 시대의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없는 교회, 복음 없는 설교, 프로그램으로 넘치는 그러한 교회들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복음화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 생명 회복하는 교회, 잃은 양을 찾기에 전부를 교회 거는 교회, 모든 이벤트를 없애고 예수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를 만들어야만 우리 시대에 주님 약속하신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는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주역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